한자 제보사리 깊은 반냐 바람일달을 행할 때 다섯 가지 사이 힘이 모두 공항그을 비추어 보고 홍가 괴로움가세앙을 건지는 예라 사리뿐이여 물질이의 공과 다르지 않고의 공이 물질과 다르지 않으며 물질이의 고아공이요. 공내고한 네, 물질인의 느낌과 생각과 지어감과 의식도 또한 그러한 예라 살디부리어히 모든 법의 공암 모양. 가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안 흘지도 않고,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물질도 없고, 흙진과 승각과 지하강과 이식도 없으며 눈과 기와 구와 효와. 과 뜻도 없으며 빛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님과 흙도 없으며 누나의 경계도 없고 이시의 경계까지도 없으며. 운명도 없고 또한 운명에 다도없으면 읊고 죽음도 없고 또한 늙고 죽음에 다함까지도 없으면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과 쓰임과 괴로움을 없애는 길도 없으며 지혜도 없고 듬도 없는 이라 들것이 없는 가닥게 보살은 받냐 바랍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음으로 두려움이 없어서 뒷바기에 헛된 생각을 아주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 자그현재 아, 미래의 모든 부처님 도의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한욕다럭삼약삼보리를 헛뜯는 지이라그르 야바람일단은 가장 신기한 주문이며 가장 밝은 주문이며 가장 높은 주문이며 아무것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희망하지 않는 말라라라 그럼 물어봤냐 바람일 땅의 주문을 말하는 이 주문을 O thiruha meraya je, je para, je para sunga je, moji sabba, je, je para, je para sunga je, moji sabba, je, je para